그리고 우리 예일 전문 MC 서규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안녕하세요. 자, 꿈과 자신감을 선사하는 경연장에 오신 우리 예일 천사들의 학예 발표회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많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우리 예일 친구들 첫 번째 작품은 티거하고 우리 하버드반 친구들과 함께하는 우리 장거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5, 4, 3, 2, 1, 0 올려주세요! 박수 함성! 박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우리 가족님도 아이들의 이름을 외치면서 우리 누구야 사랑해 한번 외칠게요. 시작! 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1분이면 됩니다. 네, 우리 마무리 인사하고 기가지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행사 때 또 보이지 않게 수고해준 많은 분들이 계시죠. 네, 무대장치, 또 의상, 또 카메라 감독님, 또 음향, 모든 우리 진행용 스태프 선생님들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사회자도 괜찮았죠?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다양한 연출 도플링에서 한선생의 무대와 함께했던 예일교육센타 학예 발표를 여러분의 큰 박수 함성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함성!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